마지막 때를 위한 준비, 누구와 어울리고 계십니까? 역대하 18장 1절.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관계를 맺었더라. 여호사밧 왕은 전심으로 여호와를 따르는 왕이었습니다. 여호사밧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유다 성읍들에 다니며 가르치게 할 정도로 열심이 있었습니다. 그 결과 그의 지휘관 중에는 여호와께 자신을 즐거이 드린 하나님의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을 떠나 이방 신상들을 섬기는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혼인과 인척관계를 맺으며 교제하기 시작합니다. 여호사밧의 이러한 악인들과 교제에 여호와께서는 선지자를 통해 경고하십니다. 역대하 19장 2절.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하지만 여호사밧은 아합에 이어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와도 교제를 이어가며 여전히 악인과의 만남을 이어갑니다. 역대하 20장 37절. 마레사 사람 도다와후의 아들 엘리에셀이 여호사밧을 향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왕이 아하시야와 교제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들을 파하시리라 하더니 이에 그 배들이 부서져서 다시스로 가지 못하였더라. 여호사밧이 하나님을 섬기지만 여전히 악인과 교제한 결과는 매우 비참하였습니다. 여호사밧 이후 유다의 왕이 된 여호람은 그의 모든 아우들과 하나님의 사람들을 죽입니다. 그리고 여호람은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합니다. 여호람의 이런 악한 행위는 여호사밧이 아합 집안과 혼인관계를 맺음으로 아합의 딸 아달랴가 왕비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역대하 21장 6절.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이 아달랴는 후에 유다의 여왕이 되고 다윗의 모든 씨를 없애려는 계획을 실행합니다. 역대하 22장 10절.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자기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였으나. 이러한 악인과의 교제는 사탄의 계략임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사탄의 계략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셔야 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지 못하게 하여 구원의 길을 막으려는 것입니다. 다윗의 후손인 여호사밧이 아합 집과의 교제를 통하여 아합 집의 딸을 다윗 가문에 들어오게 하고 다윗 가문에 들어온 아달랴는 자신의 남편이 여호와께로 나가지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남편과 아들이 죽자 자신이 유다의 여왕이 되어 다윗의 씨를 모두 진멸하려고까지 하였습니다. 이사야 8장 19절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주절거리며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백성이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서 구하겠느냐 하라. 여호와를 전심으로 섬기던 여호사밧에게는 하나님의 사람들만이 곁에 있는 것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소리만이 아닌 악인이지만 아합과 어울리라는 속살거림이 있었을 것입니다. 결국 그 음성은 가라지로 심령 가운데 뿌려지고 다윗으로 시작된 생명의 씨앗까지도 진멸하려고 하였습니다. 마지막 때라고 합니다. 마지막 때는 미혹, 세상의 소리에 주의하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미혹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고 날마다 교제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 시간 예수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해 우리의 마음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왕이시요 주인으로 나와 우리 집의 주인으로 모셔드리십시오. 그럴 때 예수님과 먹고 마시며 마지막 때의 미혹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사람들과의 모임과 만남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들이 들려져야 합니다. 시편 133편 1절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하나님의 자녀들의 연합과 함께 거하는 것은 선하고 아름다운 일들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때가 되면 이러한 형제의 연합과 동거하는 것이 점점 어려워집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형제의 연합과 동거를 위한 모임들은 점점 폐하려고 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마지막 때가 가까이 올수록 형제의 연합을 위하여 모이기를 더욱 힘쓰라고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예수님, 우리의 눈과 귀에 너무나 많은 세상 소리들이 들려옵니다. 우리의 만남은 형제가 연합하기 위한 만남보다는 세상의 친목과 나의 유익을 위한 만남들로 채워지고 생명의 씨앗이 심겨지기보다는 가라지들이 우리 심령 가운데 심겨져서 생명의 씨앗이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 가운데 심겨진 세상의 소리들을 파쇄하여 주옵소서. 더 이상 가라지들이 우리 심령 가운데 심겨지지 않도록 우리의 눈과 귀를 보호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눈과 귀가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말씀들이 들려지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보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입과 손과 발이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여호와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여호와 앞에 무릎 꿇는 만남들이 더욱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형제의 연합이 이루어지는 여호와의 선하고 아름다운 일들을 이 땅과 교회와 가정 가운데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